자, 어, 삼십 초, 운동 지속 시간 삼십 초 이상은 어, 부분적인 근지구력을 향상시켜 준다. 자, 근긴장 상태 조절, 뭐, 머슬 톤이라고 하는데, 다르게 이야기하면 제가 탄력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뭐냐면 운동 지속 시간 삼십 초 이상 요런, 요런 형태로 저항성 트레이닝 하면 머슬 톤이 근긴장 상태, 탄력이 올라갈 수 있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최대하 수준으로 육십에, 육십에서 구십 초 정도 지속하면 무산소성 능력이 개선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요 어떤 운동 지속 시간하고 어떤 적응, 다시 하면 뭐 근력 증가, 그 다음에 지구력 향상, 무산소성 능력 개선, 요런 것들이 시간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 운동 지속 시간에 따라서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아, 요 참 해당 과정을 좀 더 설명드리면, 해당은 뭡니까? 이 당을 분해해서 에너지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어떤 에너지원은 글리코겐, 글루코스, 음, 주로 탄수화물에서 섭취되는 그런 영양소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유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입니다. 자, 요건 이제 구십 초, 구십 초 이상, 일 분 삼십 초 이상부터 어, 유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이 발휘되기 시작하는 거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조금 더 유산소성 에너지 대사 시스템이 훨씬 더 많이 관여하게 됩니다. 자, 지속적이고 간헐적인 고강도 운동에서 무산소 시스템, 무산소성 에너지 대사 시스템과 동반적으로 이용이 될 수 있다. 에너지 대사 관련 효소 농도를 증가시킨다. 에너지 대사 관련 효소 뭐가 있겠습니까? 어, atp 피씨 시스템에서 어, 포스포크레아틴, 그죠? 어, 또는 인산, 어, 요런 것들이 효소로 작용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일 회 박출량이 증가한다. 어, 자, 일 회 박출량이라는 거는 경기력하고 굉장히 관계가 많은 건데요. 심장이 일 회 한 번 혈액을 뿜어내는 양입니다. 자, 이 일 회 박출량이 높게 되면은 그만큼 뭡니까? 심장이 똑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과, 자, A와 B가 있다. 자, 이 양반은 일 회 박출량이 예를 들어서 팔십이다. B라는 양반은 박출량이 백이다. 그럼 어떤 사람이 더 효율이 좋겠습니까? B가 더 좋겠죠. 네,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요 유산소성 에너지 대사 시스템을 통해서 모세혈관의 밀도가 증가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모세혈관은 아주 작은 조직으로 어, 간, 아주 가는 혈관이죠. 그러니까 어, 산소 운반도 할 수 있고 영양분도 나를 더, 더 많이 나를 수가 있으니까 훨씬 더 경기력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유산소성 에너지 대사 시스템을 활용하면 이런 것들이 좋아질 수 있다. 그런 이야기고, 미토콘드리아 수가 증가합니다. 자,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이거는 어, 노래 보면 됩니다. 에너지 발전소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증가해요. 그래서 그래서 유산소성 운동을 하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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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어, 좋아진다. 근데 유산소성 운동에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저도 이렇게 짚어보니까 굉장히 많군요. 그래서 유산소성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은 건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근육을 키우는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단 적절한 강도에서 적절한 시간을 지켜야 되겠죠. 자, 운동 처방의 기본은 정확한 에너지 시스템 선정과 그 에너지 동원 체계에서 지속하는 것이다. 이 무슨 이야기냐면, 어, 운동 처방을 만약에 atp 피씨 시스템으로 에너지 어, 대사 시스템을 선정을 했다. 그죠? 그러면 이십 초 미만이잖아요. 이십 초 미만 안에 어, 이 에너지 시스템이 지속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에너지 대사 시스템하고 에너지 동원 체계, 그죠? 어, 요게 어, 지속이 돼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이제 십오 회 반복했을 때와 육 회 반복했을 때 적응이 다릅니다. 십오 회 반복을 하게 되면 근비대예요. 육 회 반복하게 되면 근력 또는 순발력입니다. 어, 이렇게 적응이 달라진다. 어, 그래서 에너지 시스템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이 사람 운동 목적에 맞게 운동을 어, 진행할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전에 이제 했던 이야기를 이제 그래프로 나타냈어요. 여기 세로축은 어, 에너지 시스템의 퍼센테이지입니다. 어, 퍼센테이지고, 어, 요 운동 지속 시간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세 가지 에너지 시스템이 나오는데, 먼저 atp 피씨 시스템을 한번 볼게요. 어, 어때요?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거의 백 퍼센트 사용이 되죠. 지금 십 초죠. 십 초. 십 초 혹은 십 초 이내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atp 피씨 시스템을 사용을 하는데, 자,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습니까? 어, 사용 퍼센테이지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삼십 초 조금 이후에는 거의 이 시스템은 발휘가 되지 않아요. 어, 자, 그 다음에 숏 텀입니다. 짧은 기간. 자, 글리코리시스 해당 과정이죠. 해당 과정은 어때요? 자, 지금 십 초쯤에서 십 초가 지나면서 어떻습니까? 동원이 되죠. 동원이 되다가 삼십 초에서 쭉 정점을 이루다가 이 분, 이 분이 경과하니까 어때요? 시간이 경과하면 경과할수록 마찬가지로 이것도 떨어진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겠습니까? 더 떨어지겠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롱 텀입니다. 에어로빅 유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인데, 처음에 어, 십 초, 십 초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참여율이 낮아요. 어, 참여율이 아예 없는 건 아니야. 참여율이 낮은데, 자, 이것도 보세요. 운동 지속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때요? 많이 쓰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운동 방법의 선택입니다. 아, 뭐, 운동 방법의 선택, 운동의 선택이라고 보면, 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에너지 대사 시스템을 확인해야 돼요. 지금 이 대상자의 에너지 시스템이 세 가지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 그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운동 형식하고 운동 유형을 선택을 해야 돼. 어, 유산소로 갈 건지, 무산소로 갈 건지, 또는 유무산소 복합으로 갈 건지. 자, 그 다음에 운동 내용의 구성입니다. 어, 유산소성 운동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죠. 뭐 그 중에서 조깅 할 건지, 바이크 할 건지, 수영을 할 건지, 계단 오르기를 할 건지, 그 사람의 현재 체력 수준, 어, 이게 가장 큰 요인이 되겠습니다. 자, 창의적인 운동 처방. 자, 증가된 심박수 유지를 위해 여러 동작을 지속적인 형태로 실시한다. 아, 자, 요 여러 동작을 지속적인 형태로 실시하는 게 바로 서킷이죠. 어. 자, 요거 한번 예를 한번 들면은, 어, 그런 겁니다. 어, 레슨 중에 심박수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어, 저항성 트레이닝 하더, 하더라도 심박수 체크를 하는 거죠. 서킷 형태로 만들어서 몇 가지 동작을. 그래서, 어, 이 사람의 최대 심박수에, 어, 이 사람 만약에 운동 목적이 체지방 감량이다. 그러면 최대 심박수의 체지방 감량 구간이 몇 프로입니까? 뭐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그 정도 수준일 텐데, 그 정도 수준으로 심박이 유지가 되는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는 거예요. 요걸 동맥 짚어가지고. 그죠? 그래서 몇 초 측정합니까? 일 분 측정인데 일 분 계속 잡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육 초 측정, 아, 십 초 측정하고 곱하기 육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분당 심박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어, 본인이 생각했던, 트레이너가 생각했던 심박수보다 낮게 유지되면은 동작의 강도를 조금 올려서 심박수를 조금 더 높, 높게, 높게 유지를 하는 거예요. 이건 좀 모니터링이 계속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 심박수만 놓고, 어, 다 객관할 수는 없거든. 그 사람의 현재 상태를 봐야 되기 때문에 면밀하게 관찰을 해가면서 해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어, 위험할 수도 있다. 네. 자, 필수 사항입니다. 운동자의 특성과 운동 시간 동안 일정 수준으로 심박수 유지. 예, 이게 조금 전에 이제 제가 했던, 어, 이야기네요. 순환운동에서. 자, 그리고 무산소성 트레이닝입니다. 선택사항, 선택사항, 선택사항에 또 하위 항목을 포함하여 훨씬 더 복잡하다. 욕구 분석 지침. 이, 이 욕구 분석 뭐냐면 이 고객이 원하는 거예요. 어, 원하는 거. 니즈입니다. 이게 무산소 트레이닝 복잡하다고. <laughs> 이게 만약에, 어, 내가 금, 금비되다. 내 고객이, 어, 나는 몸이 좀 이렇게 체격을 좀 만들고 싶고 식스팩도 만들고 싶어요. 어, 그런 욕구 분석에 따라서 이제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저항성 트레이닝 프로그램 짜봐서 알겠지만 좀 복잡하죠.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잖아요. 그 선택 항목, 예를 들면 그 해당하는 근육군에 또 하위 항목이 있어요. 요거를 포함해야 되기 때문에 욕구 분석을 지침으로 그렇게 하면 되고, 자, 운동자의 특이적인 기준이 운동 수행 과정을 결정하는데 적용돼야 된다. 예, 운동자의 특이적인 기준이 뭐냐면, 어, 이게, 어, 운동자의 니즈하고도 좀 비슷한 이야기인데 좀 특별한 어떤 그런 기준, 네, 그런 것도 될 수가 있고, 어, 이 사람의 어떤 신체의 결함이나 요런 거, 어, 그런 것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어떤 기준, 이런 것들이 운동 수행 과정을 결정하는데 적용이 돼야 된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밑에 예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무릎 관절의 굴근력과 신근력 비율의 불균형. 이거 뭐냐면 굴근은 뭡니까? 무릎 굽히는 거고, 신근은 뭐예요? 무릎 피는 거죠. 요 비율, 그러니까 즉 다시 이야기하면 대퇴사두와 대퇴이두의 불균형, 이 비율이 어, 이 대 일 정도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앞쪽이 이고 이제 뒤쪽 햄스트링근이 어, 일이라고 보면 이게 안 되는 거, 뭐 예를 들어 일 대 일이 된다든가 뭐 요, 요런 거, 어, 요런 게 특이적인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요럴 때는 어떻게 처치해야 되느냐? 대부분 이제 대퇴이두가 약화됐다고 보는 경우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 사두는 어, 일상생활 할 때도 조금 쓰여요. 사실 계단을 걷는다든가. 어, 근데 우리가 이 대퇴이두 같은 경우에는 굴근이기 때문에 무릎이 많이 굽혀져야 되거든. 근데 아주 높은 계단을 평소에 오를 일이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좀 약화가 되고, 또 한 가지는 저압생활을 또 하니까 뒤쪽이 많이 약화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국소적인 부하, 레그 컬 같은 그런 운동으로 어, 향상을, 비율을, 불균형을 좀 맞춰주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힙 신전의 낮은 가동 범위. 예. 이 뭐냐면, 음, 힙이 완전한 가동 범위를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신전이라는 거는 늘어난다는 이야기거든. 늘어남. 예. 그러니까 힙이 늘어나지. 여기서 이제 힙이라는 거는 어, 엉덩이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뭐 대둔근하고 중둔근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대둔근이 많이 관여를 해요. 이런 게 낮은 가동 범위. 그러니까 스쿼트 자세를 할 때 우리가 어, 다시 그려볼게. 여기서 그림을 잘 못 그려갖고 뭐 하여튼 요렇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무릎 발끝 라인 보고 어, 고려하는데, 아, 좋습니다. 자, 요렇게 이게 이게 이제 스탠다드지. 스탠다드인데 요거밖에 안 앉아지는 거야. 이, 이 힙이라고 치면은 여기 이 가동 범위에요. 고관절의 가동 범위인데, 예, 힙 신전 이게 안 늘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Romanian deadlift 같은 걸로 어, 대둔근을 좀 활성화 시켜 어, 주면 좋아요. 물론 이제 이거 말고도 뭐 폼 롤러로 할 수 있는 그런 근막이완이든지 아니면은 스트레칭 그런 것들하고 곁들여서 하면은 어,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여튼 이런 것들이 바로 특이적인 기준이 되겠다. 자, 기술 습득과 동작 효율성입니다. 자, 운동자가 익숙해질 수 있도록 알려주는 거. 네, 요건 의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신체적, 언어적 피드백 제공. 제가 뭐 수업 시간에 항상 하는 이야기죠. 어, 피드백을 줄 때는 어, 언어적으로만 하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신체적으로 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어, 신체적, 언어적으로 동시에 피드백을 제공해야지 어, 습득이 빠릅니다. 자, 그 다음에 완벽한 동작 이전에 더 복잡한 동작의 추가는 하지 말아야 된다. 네. 한 동작이 완벽하게 됐을 때 다음으로 넘어가야 된다. 자, A를 알아야지 B로 넘어가지. 그죠? 네. 그래서 요걸 알고 넘어가야지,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넘어가면은 알파벳 영어 단어를 <laughs> 잘 어, 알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잘못된 자세입니다. 잘못된 자세, 뭐 잘못된 자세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어. 스쿼트 할 때 발끝보다 무릎이 많이 앞으로 나온다든가, 그 다음에 골반의 전방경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후방경사로 squatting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와요. 근데 이런 것들이 급성 염증 증후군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거. 사실 여러분들 체대 학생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이해가 잘 안 갈 거예요. 근데 일반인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체력 수준이 낮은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속적인 반복 트레이닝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반복이라는 거, repetition, 그죠? 어, 반복, 반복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 왜 이게 반복? 신경 효율성을 증가시킨다. 신경은 뭐예요? 이 근육을 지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자, 지금 한번 보자. 자, 요 근육이잖아. 근육이고, 이 신경이에요. 신경. 지금 이게 신경이란 말이야. 내가 글자를 잘 못 쓰겠네. 자, 신경인데, 자, 아까 이야기했잖아. 뇌에서, 뇌에서 명령을 하죠. 어, 중추신경계를 따라서 하면은 이게 근육이 연결이 되잖아. 이게 다 유선이라고, 선으로 다 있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 어, 자골, 저, 뭐야, 그, 뇌졸중 환자들 보면 이 신경의 가닥이, 그죠, 뭐죠? 순환이 안 돼서 혈관이 막혀갖고 이 조직이 아래쪽으로는 동작이 다 안 되잖아요. 어, 신경이 다 죽어서 그런 거거든. 요겁니다, 요거. 이게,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처음에는, 처음 그 동작을 했을 때는 십 초 걸렸다. 자, 두 번째 할 때는 한 팔 초 걸리더라. 자, 열 번 하니까 오 초 걸리더라. 자, 내가 백 번 하니까 일 초 걸리더라. 이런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복 트레이닝 하는 거예요. 똑같은 동작을. 모든 운동선수들이 반복합니다. 반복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신경의 효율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왜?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있어야지 운동 유형의 협응성이 향상이 됩니다. 협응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coordination이라고 하는데 협응이 되지 않으면 어떠한 동작도 원활하게 되지 않아요. 초보자들이 처음 하는 자세 하면 버벅거리죠. 여러분들 그 아이돌 춤추는 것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처음 버벅거리잖아. 그 왜 그래? 처음 하니까 그런 거거든. 그런데 그걸 계속 모니터링하고 반복해서 연습하면 어떻게 됩니까? 신경 효율성이 증가해서 잘할 수 있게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 잘할 수 있으니까 꾸준하게 반복 트레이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운동 패턴이에요. 음, 보통 우리 체육에서는 운동을 모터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 패턴입니다. 학습된 운동 유형을 유지하는 거. 음. 예를 들면 공 던지기, 자전거 타기 이런 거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런 것들은 어릴 때, 어릴 때, 어릴 때 이걸 배우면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서도 성인이 돼서 오랜만에 하는데도 다 한단 말이야. 이게 학습이 된 거예요. 예, 보면 학습된 운동 유형을 유지를 한다 그랬죠. 예, 그래서 어, 기술 습득하고 동작 효율성 이런 것들이 있다. 한번 알아봤습니다.